안녕하세요. 한국농수산대학교 알리미 최창익입니다. 오늘은 한국농수산대학교의 자랑인 기숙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그럼 함께 들어가 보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입구에 들어오면 먼저 여기가 택배를 받을 수 있는 공간이에요. 택배가 왔을 때 여기 놓기 때문에 자기 택배가 와 있으면 여기 받아가시면 됩니다. 그리고 저희가 이렇게 게이트가 이렇게 보완이 될 수 있게 됐기 때문에 카드키로 이렇게 열어주면, 네, 카드키로 열어주면 이렇게 들어갈 수가 있어요. 네, 그리고 들어오면 이렇게 네, 로비가 있어서 앉아서 쉴 수도 있고, 아, 햇빛 보세요. 햇빛이 너무 좋죠. 오늘 날씨가 좋네요. 이렇게 있고요. 1층에 또 저희가 좋은 게 이렇게 1층에는 휴게실이 있어요. 그래가지고 학생들이 쉴 수도 있고, 여긴 또 저희 한국농수산대학교의 자랑 자판기가 있어요. 자판기 안에는 이렇게 여러 가지 음식들이 있기 때문에 드시고 싶은 거가 있으면 저희가 그래서 결제를 하고 드시면 됩니다. 그리고 또 저 안에는 이렇게 냉장고랑 그리고 전자레인지가 있어서 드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. 네, 그러면 저희 방으로 가볼게요. 먼저 저희 방 같은 경우는 이렇게 전자식 도어라고 되어 있어요. 자, 그럼 비밀번호를 치고 들어가 보겠습니다. 네, 들어오세요. 네, 이렇게 저희는 뭐 신발장도 있고 그리고 옷장이 있어서 옷장에는 저희가 여기에 옷이나 또는 속옷이나 이렇게 계절성 옷을 제가 보관할 수 있는 곳을 가지고 있어요. 그리고 저희가 이렇게 책상과 침대로 되어 있는데, 저희 방 같은 경우 어떻게 보면 좀 공간을 가운데 공용 공간을 활용하기 위해서 이렇게 저희는 좀 책상과 침대 이렇게 배치됐고요. 침대가 되게 푹신거려요. 이게 침대 좋지? 침대는 짱이에요. 짱이지? 네, 그리고 저희 같은 경우 이렇게 책상에서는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은 아이템은 이 모니터 arm이에요. 모니터 arm이 있으면 이렇게 듀얼 모니터로서 숙제할 때나 또는 과제할 때 되게 편하고요. 또 공간의 활용도를 높여주기 때문에 이런 모니터 arm 하나 구매하는 걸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의자 같은 경우 저희가 이렇게 바퀴 달린 의자가 있기 때문에 바퀴 달린 의자를 꼭 득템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러면 마지막으로 저희 방의 가장 중요하고 자랑하고 싶은 공간인 화장실을 가볼게요. 네, 저희 화장실 이렇게 생겼는데 화장실은 샤워를 같이 하는 공간이에요. 어제 두 명이서 같이 쓰기 때문에 좀 청결해야 되기 때문에 저희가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아이템으로는 다 다이소에서 구매하긴 한 건데 이 거치대와 그리고 또 이 샤워볼 거치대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1,000원짜리 깔끔이를 추천드리고 있어요. 왜냐면 어차피 제가 2인 1실로 쓰기 때문에 제가 쓰고 다음 사람이 쓰게 할 때 깔끔하게 좋잖아요. 샤워하거나 물이 덜 빠지기 때문에 이걸로 물기를 제거하면 다음 사람이 사용할 때 좀 더 깔끔한 환경에서 기분 좋게 샤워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이런 좋은 기숙사에서도 만약 여러분이 벌점 30점 되면 나가야 되거든요. 그럼 여러분이 이 벌점을 깔 수 있는 제가 꿀팁을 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로는 저희가 봉사활동에 참여하면 5점의 벌점을 감해주고요. 두 번째로는 학교에서 하는 뭐 금연 수업이나 또는 뭐 민방위 수업 같은 게 참여하면 3점의 벌점을 감해줍니다. 세 번째로는 저희가 간편하게 할 수 있는 헌혈이 있는데요. 학교에 오는 헌혈의 집 차 같은 경우는 전혈이기 때문에 두 달에 한 번 저희가 5점의 벌점을 깔 수 있지만, 만약 저희가 헌혈의 집에 방문해서 헌혈하게 되면 2주에 한 번 할 수 있기 때문에 한 달에 10점 벌점을 깔 수 있습니다. 괜찮아요? 응. 자, 저희가 이렇게 그다음에 불심을 주었을 때 사강 속에 갖다 대면 또 5점의 벌점을 깔 수가 있습니다.
네, 지금까지 한국농수산대학교의 자랑인 기숙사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. 지금 한국농수산대학교 오고 싶어 하신 오신 분들 지금 2024년 모집 요강이 공개되었으니까 학교 홈페이지 방문해서 많이 보시고 많은 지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